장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송 이백구십 장입니다. 찬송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뛰네, 주 널 위해 뛰네, 주 널 위해 뛰네, 항상 뛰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뛰시네. 무거운 짐 지고 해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사도신경 다 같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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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말씀 우리 마가복음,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일 절. 아, 십일 절이 아니네요. 어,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마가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우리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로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가 하시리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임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죠. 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자, 오늘 이제 칠 장의 말씀을 보면 일 절부터 이제 십삼 절까지 말씀은, 우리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은 바리새인과 그 서기관들, 예루살렘에서 와서 정탐하러 온, 그리고 예수님을 책잡고자 하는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얘기이고, 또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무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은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것이 좀 틀리다는 것이, 십삼 절까지는 그 바리새인과 논쟁을 하십니다. 그, 그 논쟁이 안식일의 이야기도 될 수도 있고, 이제 고르반이라는 그런 손 씻는 부분을 가지고 이제 논쟁을 하셨죠. 어, 그러니까 겉을 깨끗이 하는 것보다 너희 마음을 성결케 하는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이런 논쟁을 하셨고, 또 무리를 향해서는 이제 십사 절부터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 사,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또 무리에 대해서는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깊은 의미는 십칠 절에 가니까 제자들에게만 그 말씀을 해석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왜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청중에 따라 다르게 얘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수님은 왜 불공평하시지? 제자들에게는 그 아주 사-, 상세하게 해석을 얘기해 주시고, 무리들은 비유로 얘기를 하시고, 또 바리새인과 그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에게는 정말 논쟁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좀 예수님의 모습을 의아해할 수가 있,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한 것이라기보다는 들을 귀를 가진 자와 들을 귀를 갖지 않는 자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일부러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어렵고 논쟁적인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무슨 귀가 없는 거예요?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얼마 전에 제가 보내드렸죠. 쉐마의 뜻, 들으라 하는 쉐마, 이스라엘 전통. 쉐마라는 말은 원래 들으라 뿐 아니라 그것을 순종한다는 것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으면서 듣는 자는 바로 순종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 이 애는 참 말을 잘 들어. 그 잘 듣는다는 얘기에는 순종이 포함되어 있는 들을 귀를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이 중에서도 여러분 듣긴 듣는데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 들을 귀가 없는 아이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들을 귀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셔도 그들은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듣고 깨달아 돌아올까 하는 그 말씀은 역설적인 겁니다. 어차피 저들은 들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또 무리들은 어떻습니까? 아직 들을 귀를 가질 만큼, 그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완전히 돌아올 만큼 부족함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자, 십칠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비유를 물으니까 주님께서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그들을 약간은 꾸짖으시면서 들을 귀를 진정으로 갖는 자가 되어야 한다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성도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들을 귀를 갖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속에도 여러분 정말 들을 귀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아직 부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듣는 것 같기도 안 듣는 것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는 정말 들을 귀를 갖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은 말씀을 삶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이 되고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말장난 좋아하고 논쟁거리 좋아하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또 무리들처럼 아직도 깨달음이 없이 그냥 듣기만 하는, 듣는 거에서 만족하는 자가 아니라 제자들처럼 들을 귀를 갖는, 듣고 깨달음으로 그것을 삶에 실천하는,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실천하는 힘을 주신다 말씀합니다. 들을 귀를 갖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일 장부터 시작된 모든 말씀의 이제 그 결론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죠. 어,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이십 절부터 우리 읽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밖에서부터 먹는 음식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 물론 위생적으로 살아야죠. 배탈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신앙이 주의할 것은 밖에서부터 들어와서 이제 뒤로 배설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그러면서 이제 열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어디서 나와서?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의 성결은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는, 겉, 겉으로만 꾸미는 성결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성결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데 마음을 깨끗이 하는 그런 성결이 돼야 합니다. 마음에 악한 생각이 있으면 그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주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성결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이 열두 가지가 나와요. 악한 생각 열두 가지를 나눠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도 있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도 이거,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육신의 열매, 성령의 열매에 반대되는 육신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얘기하죠. 이 열두 가지는 이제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음란과 간음과 음탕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십 계명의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그 간음하지 말라는 죄악을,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그 간음의 죄악이 우리 마음속에 늘 있을 수 있음을 말씀하며 그것을 깨끗이 하는, 또 살인과 악독과 흘기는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 이 여섯 가지는 바로 파괴적인 언어와 행동을 하는 거예요. 남을 파괴하는 겁니다. 살인만이 아니라 악독한 마음을 품고 흘기는 눈을 하고 그를 훼방하고 그 앞에 교만하며 광패한 행동들은 바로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에 해당되는 마음의 죄악이라는 거예요. 또 도적질, 여러분 그것은 팔 계명 도적질하지 말라는 팔 계명이요. 또 속임이라는 것은 제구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이고, 탐욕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십 계명의 계명들을 열두 가지로 나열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정결하게 하는 것은 손을 씻는 것이 아니라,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와 회개에 있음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외식하는 너희들이 정말 회개하려면 너희 마음부터 찢어라. 여러분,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너희는 무엇을 찢지 말고 옷을 찢지 말고, 형식적인 신앙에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옷을 찢지 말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옷을 찢습니까? 겉으로는 회개하는 척합니다. 그러나 마음은 안 찢어졌어요. 이건 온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외식적인 겉모습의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고 마음을 찢고, 여러분, 마음을 찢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음을 찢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마음을 찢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강팍한 심령이 되었고 우리가 너무 정말 세상에 물들어진 마음 때문인지 몰라도 마음을 찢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주님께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마음을 찢고 내 속에 있는 수많은 죄악이 좀 더럽게 추하게 쏟아진다 해도 그것을 감수하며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드리는 여러분들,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축복의 말씀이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올 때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이게 뭘까요? 재앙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복으로 바꿔주시고 재앙을 복으로 바꿔주시고, 또 하나 어떤 복입니까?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 재앙으로 인해서 예배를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코로나십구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재앙으로 인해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면 주께서 그것을 재앙을 복으로 바꿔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제사를 주님은 받아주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전 진짜 마음을 찢는 것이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마음을 찢고 이번 고난주간 동안, 오늘 이제 종려주일입니다. 고난주간 동안 마음을 찢고, 주님 나는 못 찢습니다. 주님 성령이여 내 안에 강하게 역사해서 마음을 찢어주시고 속에는 그 더러운 것들, 정말 그 수많은 악한 생각들 다 쏟아내고 아버지 치료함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찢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가운데 우리에게 내렸던 이 재앙이 복으로 변하고 주님께 마음껏 예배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 귀한 말씀 아버지 만나게 하시고 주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을 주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악한 생각을 주님 마음에 있는 그 악한 생각들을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귀한 은혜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옷을 찢지 말고 형식적인 신앙의 껍데기를 벗어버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이번 아버지 종려주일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동안에 우리가 옷을 찢지 말고 정말 마음을 찢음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그 더러운 것들 가득 찬 악한 더러운 것들 그것이 다 쏟아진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는 귀한 고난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은 그 재앙을 돌이키셔서 복으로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다 약속하여 주셨던 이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이 이번 부활주일에 아버지 주님의 뜻 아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사망의 철장을 산산이 깨뜨리신 그 부활의 영광의 빛이 코로나십구의 어둠의 권세, 시커먼 권세, 사단 마귀의 권세 물리치는 귀한 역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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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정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 이번 이 고난주간 동안 주님, 우리 속에 있는 마음을, 마음을 찢음을 통해서, 마음을 찢음을 통해서 정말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 모든 것들을, 이 더럽게 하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 주님 앞에 쏟아내게 하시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다른 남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가 마음을 찢고 옷을 찢지 말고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백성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아버지, 예배를 지금 드리지 못하는 우리가 재앙이 도리어 복으로 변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주님께서 허락하는 은혜의 부활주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여러분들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의 권세, 이 어둠의 권세, 주님의 부활의 능력의 빛으로 사망의 철장을 산산이 깨뜨리신 주님의 권능으로 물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낮 예배를 위해서, 또 저녁 예배를 위해서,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늘 받는 귀한, 또 우리 대통령뿐 아니라 보건 또한 모든 행정가들, 주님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음성지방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우리 함께 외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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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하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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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